트레일 러닝의 어떤 매력이라 하면 어, 실내에서 맛볼 수 없는 신선한 공기를 마시면서 그리고 이렇게 어, 지루하지 않은 길을 자연 속에서 이렇게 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뭐랄까 바쁜 삶 속에서의 어떤 여유를 찾을 수 있는 계기가 되는 것 같고, 그리고 굉장히 제 자신이 자유로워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습니다. 여러분들도 트레일 러닝에 꼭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밖에 나와서 이 자연 속에 있는 것만으로 사실 기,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거기다가 이렇게 운동하고 나고 땀 흘리고 나면 어, 정말 정신도 맑아지는 것 같고 허파가 막 터질 것 같은 그 느낌? 근데 그러고 나서 그 정상에 섰을 때 그 느낌, 그건 정말 해보지 않은 사람은 모르는 것 같아요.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겼다는 거. 여러분도 기회가 되시면 어떤 종목이 되셨든 간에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연하고 같이 호흡할 수 있는, 그리고 자연한테 에너지를 받는 스포츠이기 때문에 일단 마인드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으로 바뀌어요. 배우 생활 하는데도 뭐 물론 힘들잖아요. 좀 좌절할 때도 있고, 근데 굉장히 그런 거에서 극복할 수 있는 어, 힘이 많이 길러지는 것 같아요.
가끔씩 이렇게 이제 등산이랑 아웃도어 스포츠를 하면 어, 자연, 어, 그런 공기, 어, 눈도 즐겁고 그래서 어, 아웃도어 스포츠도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끊임없이 도전, 도전하는 거예요. 어, 앞으로도 아마 야외 스포츠도 많이 찾으면서 더 즐거운 모습도 도전할 수 있는 모습도 많이 할 거예요.
아, 도시 속에 있으면 뭔가 갇혀 있는 것 같고 막 스트레스 받고 아둥바둥 사는데 뭔가 이렇게 자연에 나와서 직접 몸으로 부닥치고 땀 흘리고 하면은 정말 이렇게 보람을 느끼고 또 스트레스 풀면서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꽉 막힌 공간에서 운동하는 것보다 야외에서 이런 자연과 함께 운동을 하면은 에너지도 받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연이 있다거나 아니면 정말 이렇게 넓고 좀 음, 시원한 이런 분위기, 이런 공간이라면 정말 운동하는데도 호흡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호흡적인 부분에서도 일단 최고의 장점을 가질 수 있고, 그런 여러 가지 장점들 때문에도 야외 운동은 제가 추천을 많이 하고 싶어요.
So my name is James. I'm from the U K and I've been adventuring since I was sixteen years old. And so that's taken me all over the world. But one of the places it's brought me is, is to Korea, that make life special. Those moments when you're really close to the world and you're experiencing, you're on the edge. And that's, for me, why I love doing adventures, because I feel um, that amazing sense of, of being a person in this great world.